사랑하는 형제자매 여러분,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이야기는 우리 삶의 가장 깊은 곳에서 매일 벌어지는 보이지 않는 싸움에 관한 것입니다. 바로 영적 전쟁이라는 주제입니다. 본격적인 말씀에 앞서 잠시 주님께 우리의 마음을 모으는 기도의 시간을 갖겠습니다. 이 말씀이 여러분의 삶에 살아있는 하나님의 능력이 되기를 소망하는 마음으로 잠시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시면 더 많은 영혼에게 이 생명의 복음이 전파되는 귀한 사역에 동참하시게 됩니다. 여러분의 작은 손길 위에 주님의 크신 축복이 함께하기를 기도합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제 마음에 평안을 주시고 오직 주님의 말씀에만 집중하게 하옵소서. 당신의 말씀이 살아 움직여 우리의 죄를 깨닫게 하시고 절망 속에서 희망을 발견하게 하시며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을 바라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탄의 교묘한 유혹에 눈이 멀어있는 이들이 있다면 오늘 그 실체를 보게 하시고 우리 모두가 복음 안에서 모든 죄를 이기고 승리할 수 있다는 확신과 용기를 안고 돌아가게 하옵소서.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영적 전쟁이라는 말을 들으면 어떤 분들은 조금 기이하게 생각하실지도 모릅니다. 모든 것을 악령이나 귀신의 탓으로 돌리는 극단적인 사람들이 떠오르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반대편에는 더 우려스러운 극단이 존재합니다. 바로 영적 전쟁의 실체를 전혀 인정하지 않으려는 그리스도인들입니다. 오늘 우리는 이 주제를 외면하지 않고 성경 말씀 속으로 깊이 들어가 정면으로 마주하고자 합니다. 왜냐하면 우리에게는 문 앞에 웅크리고 우리를 삼키려 하는 실제하는 적이 있기 때문입니다. 영적 전쟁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세 존재를 기억해야 합니다. 바로 하나님, 사탄, 그리고 바로 당신입니다. 여기서 분명히 해야 할 것은 하나님과 사탄 사이의 전쟁은 이미 오래전에 끝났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태어나기도 전에 사탄을 완벽하게 패배시키셨습니다. 그렇다면 지금의 영적 전쟁은 무엇일까요? 이 싸움은 우리, 바로 당신과 깊은 관련이 있습니다. 사탄이 노리는 것은 여러분의 집이나 직장, 심지어 여러분의 결혼 생활이나 자녀가 아닙니다.
물론 사탄은 그것들을 흔들어서 우리를 괴롭게 합니다. 하지만 그것들은 과정일 뿐 최종 목표가 아닙니다. 사탄의 궁극적인 목표는 단 하나, 바로 하나님을 향한 당신의 믿음을 파괴하는 것입니다. 에베소서 여섯 장 말씀이 이를 증명합니다. 끝으로 너희가 주 안에서와 그 힘의 능력으로 강건하여지고 마귀의 간계를 능히 대적하기 위하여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으라. 모든 것 위에 믿음의 방패를 가지고 이로써 능히 악한 자의 모든 불화살을 소멸하고 말씀은 분명히 선포합니다. 악한 자의 불타는 화살을 막아내는 것은 바로 믿음의 방패입니다. 상상해 보십시오. 당신이 진리의 허리띠를 띠고 이에 호심경을 붙이고 평안의 복음이 준비한 신을 신고 구원의 투구를 썼습니다. 모든 무장을 완벽하게 갖추었지만 단 하나 믿음의 방패가 없다고 해봅시다. 그 상태로 전쟁터에 나아간다면 사방에서 날아오는 불화살을 어떻게 막아내겠습니까? 당신의 몸을 어떻게 보호하겠습니까? 진리의 허리띠도, 의의 호심경도, 평안의 복음의 신도 믿음이 없다면 아무런 소용이 없습니다. 믿음이 있어야 그 모든 갑주가 의미를 갖게 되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사탄이 당신에게서 빼앗고 싶어 하는 것이 있다면 그것은 바로 당신의 믿음의 방패입니다. 그 방패가 사라지는 순간 당신의 영혼은 무방비 상태가 되어 결국 죽음에 이르게 될 것입니다. 로마서 열네 장 이십삼 절은 믿음을 따라 하지 아니하는 것은 다 죄니라고 말하며 로마서 여섯 장 이십삼 절은 죄의 삯은 사망이라고 선포합니다. 그렇습니다. 사탄이 당신의 믿음을 공격하는 것은 곧 당신의 생명을 노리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아담과 하와에게 일어났던 일입니다. 그들은 하나님이 아닌 다른 존재의 말을 믿었고 그 결과 영적으로 죽어 하나님과 분리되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인류의 첫 실패와 절망의 순간에 사탄을 향한 저주 속에 놀라운 약속 하나를 숨겨두셨습니다. 창세기 세 장 십오 절입니다. 하나님께서 뱀, 즉 사탄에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너로 여자와 원수가 되게 하고 네 후손도 여자의 후손과 원수가 되게 하리니 여자의 후손은 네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요 너는 그의 발꿈치를 상하게 할 것이니라. 하나님께서는 사탄에게 똑똑히 알려주셨습니다. 하와를 통해 한 남자가 올 것인데 사탄이 그 또한 속이려 하겠지만 그는 아담과 달리 너를 이기고 승리하여 너의 머리를 부술 것이라고 말입니다.
예언 속의 남자는 과연 누구일까요? 그는 야곱도, 아브라함도, 이삭도, 모세도, 다윗도 아닙니다. 그는 바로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이제 누가복음 네 장으로 가서 예수님께서 어떻게 이 예언을 성취하셨는지, 어떻게 사탄의 머리를 부수기 시작하셨는지 살펴보며 영적 전쟁에서 승리하는 법을 배우겠습니다. 누가복음 네 장은 예수님께서 세례를 받으신 직후의 장면에서 시작됩니다. 성령이 비둘기 같은 형체로 그분 위에 강림하시고 하늘에서는 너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라 내가 너를 기뻐하노라는 아버지의 음성이 들려왔습니다. 그리고 바로 그 영광스러운 순간 직후 일 절은 이렇게 시작됩니다. 예수께서 성령의 충만함을 입어 요단강에서 돌아오사 광야에서 사십 일 동안 성령에게 이끌리시며 마귀에게 시험을 받으시더라. 예수님은 길을 잃으신 것이 아닙니다. 이것은 우연이 아닙니다. 성경은 분명히 성령에게 이끌리어 광야로 가셨다고 말합니다. 성령께서 그를 채우셨고 아버지께서 그를 인정하셨으며 이제 오랫동안 기다려온 하나님의 아들 메시아가 시험을 받을 시간이 된 것입니다. 구약을 아는 우리에게 광야라는 단어는 특별한 의미로 다가옵니다. 마치 우리 민족이 겪었던 혹독한 보릿고개 시절처럼 광야는 고난과 연단의 장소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을 이집트의 노예 생활에서 해방시키신 후 곧장 궁궐이 아닌 광야로 인도하셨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불신으로 인해 사십 년간 광야를 방황해야 했습니다. 이제 예수님께서는 사십 일 동안 광야로 이끌리십니다. 이것이 과연 우연일까요? 사십 일 동안 예수님은 아무것도 드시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그 기나긴 금식이 끝났을 때 이 절은 그가 주리신지라 라고 기록합니다. 육체적으로 가장 연약해진 바로 그 순간 마귀가 다가와 시험을 시작합니다. 첫 번째 시험입니다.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어든 이 돌들에게 명하여 떡이 되게 하라. 사탄은 지금 예수님의 신성을 의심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는 예수님이 누구인지 정확히 알고 있습니다. 이 말의 진짜 의미는 내가 하나님의 아들이니 그 능력을 사용하여 이 돌을 떡으로 만들어 보라는 것입니다.
사탄은 알고 있었습니다. 예수님은 말씀으로 천지를 창조하시고 말씀으로 하늘에서 만나를 내리신 분이라는 것을요. 그는 이렇게 속삭이는 것과 같습니다. 예수여, 당신은 늘 다른 사람을 위해 기적을 베풀었잖소. 이제 한 번쯤은 자신을 위해 그 능력을 사용하시오. 당신은 굶주렸소. 이 돌을 떡으로 만들어 당신의 배를 채우시오. 사탄의 모든 제안 뒤에는 교활한 의도가 숨어 있습니다. 겉보기에는 합리적이고 심지어 배려심 깊어 보이지만 그 속에는 하나님을 향한 믿음을 무너뜨리려는 독이 숨어 있습니다. 이 첫 번째 시험에서 사탄이 노리는 것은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공급하심과 만족을 불신하게 만드는 것입니다. 이것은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적용됩니다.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짝을 기다리는 믿음 대신 외로움을 견디지 못해 불신자와의 관계에 뛰어드는 자매님의 모습 속에서 우리는 돌을 떡으로 만들려는 유혹을 봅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거룩함으로 만족하는 대신 남성으로서의 자연스러운 욕망이라는 핑계로 음욕을 정당화하는 형제님의 모습 속에서도 같은 유혹을 봅니다. 우리의 자연스러운 필요와 욕구를 사탄은 언제나 부자연스럽고 죄악된 방법으로 채우도록 우리를 미끼로 유혹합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대답은 단호하셨습니다. 사 절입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기록된 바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라 하였느니라. 예수님은 즉시 기록되었으되 라고 말씀하시며 성경을 인용하십니다. 그분의 마음속에 하나님의 말씀이 살아있었기 때문에 사탄의 거짓말을 즉시 분별하고 어떻게 대응해야 할지 아셨던 것입니다. 오늘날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유혹에 쉽게 넘어지는 이유는 그들 마음속에 하나님의 말씀을 쌓아두지 않았기 때문일지도 모릅니다. 예수님께서는 신명기 여덟 장 삼 절 말씀을 인용하셨습니다. 이 말씀은 이스라엘 백성이 광야에 있을 때 모세를 통해 주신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을 굶주리게 하시고 만나를 먹이신 이유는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요 여호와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사는 줄을 알게 하려 하심이었습니다. 예수님은 빵이 자신을 살리는 것이 아니라 그 빵을 주시는 하나님이 생명의 근원임을 확신하셨습니다. 우리는 종종 음식, 직장, 재능, 관계가 우리를 지탱한다고 믿지만 그 모든 것을 허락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심을 잊어버립니다. 예수님은 그러한 거짓말에 굴복하기를 거부하셨습니다. 두 번째 시험입니다. 마귀는 예수님을 높은 곳으로 이끌고 올라가 순식간에 천하만국을 보여주며 말합니다.
이 모든 권위와 그 영광을 내가 네게 주리라. 이것은 내게 넘겨준 것이므로 내가 원하는 자에게 주노라. 그러므로 네가 만일 내게 절하면 다 내 것이 되리라. 사탄은 자신이 세상의 왕국들을 다스릴 권위를 가졌다고 주장합니다. 이것은 부분적으로는 사실이지만 궁극적으로는 거짓말입니다. 사탄은 어둠과 죄악의 영역을 다스릴 뿐 하나님의 주권 아래 있는 세상을 다스리지 못합니다. 그는 절반의 진실로 예수님을 속이려 한 것입니다. 사탄이 제안하는 것은 사실 다니엘서 일곱 장에 예언된 것과 놀랍도록 유사합니다. 다니엘은 장차 인자 같은 이, 즉 예수님께서 하나님으로부터 권세와 영광과 나라를 받게 될 것이라고 예언했습니다. 사탄은 바로 그 영광을 자신이 줄 수 있는 것처럼 예수님을 유혹한 것입니다. 십자가의 고난 없이 쉬운 길로 영광을 얻으라고 말입니다. 이 두 번째 시험에서 사탄이 노리는 것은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가치와 존귀함을 불신하게 만드는 것입니다. 오직 하나님만이 경배받으시기에 합당한 분이라는 진리를 의심하게 만드는 것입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유혹 또한 말씀으로 물리치십니다. 팔 절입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기록된 바 주 너의 하나님께 경배하고 다만 그를 섬기라 하였느니라. 예수님은 죄 없이 태어나셨기에 단 한순간도 사탄의 지배 아래 있지 않으셨습니다. 그분은 참 하나님을 완벽하게 알고 사랑하셨습니다. 사탄은 우리에게 늘 하던 방식대로 자신이 가지고 있지도 않은 것을 줄 수 있는 것처럼 속여서 우리의 경배를 우상에게로 돌리려 했습니다. 형제자매 여러분, 죄악된 관계가 당신에게 기쁨을 줄 것이라고 믿었을 때, 용서하지 않는 마음이 당신의 고통을 잠재워 줄 것이라고 생각했을 때, 당신은 이미 사탄의 거짓말에 속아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을 경배한 것입니다. 오직 하나님만이 당신의 고통을 치유하실 수 있습니다. 오직 하나님만이 모든 위로의 근원이십니다. 예수님께서는 고통스러울지라도 오직 주님이신 하나님만을 경배하고 섬기기로 선택하셨습니다. 그분은 사탄이 제안한 손쉬운 길이 아니라 아버지의 뜻에 순종하는 십자가의 길을 통해 모든 권세를 얻으셨습니다. 빌립보서 두 장은 이렇게 증언합니다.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이러므로 하나님이 그를 지극히 높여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을 주사 모든 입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 시인하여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셨느니라. 예수님께서 받으신 권세와 영광은 바로 순종을 통해 온 것입니다. 세 번째 시험입니다.
마귀는 이제 예수님을 예루살렘으로 데리고 가 성전 꼭대기에 세우고 말합니다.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어든 여기서 뛰어내리라 기록되었으되 하나님이 너를 위하여 그 사자들을 명하사 너를 지키게 하시리라 하였고 또한 그들이 손으로 너를 받들어 네 발이 돌에 부딪히지 않게 하시리라 하였느니라. 사탄은 이제 더욱 교활해져서 성경 말씀을 인용하여 예수님을 시험합니다. 그는 시편 아흔한 편의 말씀을 가져와 이렇게 유혹합니다. 예수여, 당신이 그토록 신뢰하는 하나님 말씀을 증명해 보시오. 성전에서 뛰어내려 보시오. 말씀대로라면 천사들이 와서 당신을 구해줄 것이오. 당신의 백성 앞에서 당신이 하나님의 아들임을 극적으로 보여주시오. 이것은 오늘날에도 사탄이 사용하는 가장 강력한 무기 중 하나입니다. 성경 말씀을 교묘하게 비틀어 수많은 사람들을 미혹하는 것입니다. 어떤 이들은 하나님의 은혜를 방종의 핑계로 삼고 하나님의 사랑을 죄에 대한 심판이 없다는 근거로 삼습니다. 그들은 성경을 읽지 않는 것이 아니라 성경의 내용을 자신이 원하는 대로 왜곡하여 믿습니다. 이 세 번째 시험에서 사탄이 노리는 것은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불신하게 만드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시험하라고 부추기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시험한다는 것은 무엇일까요? 그것은 이스라엘 백성이 광야에서 여호와께서 과연 우리 중에 계신가 안 계신가 라고 말하며 하나님의 임재와 약속을 의심했던 것과 같습니다. 하나님이 정말 나를 지키실까? 그 약속을 이루실까? 라는 의심과 불평의 마음으로 하나님을 떠보는 행위입니다. 사탄은 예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처럼 하나님을 의심하고 시험하기를 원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그 의도를 꿰뚫어 보시고 다시 말씀으로 응수하십니다. 십이 절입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주 너의 하나님을 시험하지 말라 하였느니라. 예수님께서는 사탄이 인용한 시편 아흔한 편의 일부 구절만이 아니라 그 전체 문맥을 알고 계셨습니다. 시편 아흔한 편은 지존자의 은밀한 곳에 거주하며 전능자의 그늘 아래에 사는 자여 라는 하나님의 보호하심을 향한 깊은 신뢰의 고백으로 시작됩니다. 그리고 마지막 절에서는 하나님께서 친히 약속하십니다. 그가 나를 사랑한 즉 내가 그를 건지리라. 그가 내게 간구하리니 내가 그에게 응답하리라. 사탄은 이 위대한 신뢰의 시편을 가져다가 오히려 예수님을 불신으로 유혹하는 도구로 사용하려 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그 말씀에 담긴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굳게 믿으셨습니다. 그분은 성전에서 뛰어내리는 방식이 아니라 십자가의 길을 통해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영광을 얻으실 것이라는 아버지의 계획을 신뢰하셨습니다. 마침내 마귀는 모든 시험을 다 한 후에 얼마 동안 떠나갔습니다. 형제자매 여러분, 이 이야기가 왜 우리에게 중요할까요? 첫 번째 아담은 유혹에 넘어져 인류에게 죄와 사망을 가져왔습니다. 그 이후로 모든 인간은 사탄의 거짓말에 속아 돌로 떡을 만들고 헛된 영광을 위해 우상에게 절하며 하나님을 시험하는 죄를 지었습니다. 그러나 여기 역사상 처음으로 모든 유혹을 이기신 완전한 인간이 서 계십니다. 예수님께서는 죄를 통해 당신의 아들 되심을 증명하라는 사탄의 요구를 거부하시고 죄 없으심을 통해 친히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증명하셨습니다. 그렇기에 그분은 흠없는 어린 양으로서 죄로 얼룩진 우리 모두를 위한 완전한 희생 제물이 되실 자격이 있으셨습니다. 그분은 우리가 사탄의 말을 믿고 하나님을 시험했던 모든 순간들을 대신하여 십자가에서 피 흘리셨습니다. 그리고 사흘 만에 부활하심으로써 뱀의 머리를 결정적으로 부수시고 사망 권세를 이기셨습니다. 이제 사탄은 당신을 지배할 아무런 힘도 없습니다. 만약 당신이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면 당신 안에는 성령의 능력이 거하십니다. 그 능력은 당신이 예수님처럼 마귀를 대적하고 승리하도록 도울 것입니다. 끝없이 계속되는 싸움에 지쳐있는 성도 여러분, 낙심하지 마십시오. 저항은 어렵고 힘든 일입니다. 하지만 기억하십시오. 우리에게는 우리의 모든 연약함을 아시고 친히 시험을 이기신 위대한 대제사장이 계십니다. 그분은 지금도 우리를 위해 중보하고 계시며 은혜의 보좌 앞으로 담대히 나아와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받으라고 우리를 부르십니다. 우리 삶에 믿음의 리듬을 만듭시다. 매일 믿고 싸우고 자기 십자가를 지는 리듬. 우리를 넘어지게 하는 모든 무거운 것과 얽매이기 쉬운 죄를 벗어버리는 리듬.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 얼굴 앞에 두어 그분을 알고 그분의 말씀이 우리 안에 거하게 하여 우리를 하나님에게서 멀어지게 하는 모든 것을 물리치는 리듬을 만듭시다.
이 믿음의 리듬이 당신의 삶에 새겨질 때 마귀는 당신을 건드릴 수 없습니다. 그가 당신을 공격하지 않는다는 뜻이 아닙니다. 그가 결코 성공하지 못할 것이라는 뜻입니다. 주 하나님, 우리가 주님을 신뢰하게 하소서. 우리 안의 모든 의심과 불안에도 불구하고 주님께서 말씀하신 그대로의 분이심을 믿게 하소서. 우리의 죄를 위해 죽으시고 우리의 생명을 위해 부활하셨다는 그 위대한 약속을 굳게 붙들게 하소서. 우리가 넘어지지 않도록 붙드시고 마지막 날에 흠없이 서게 하실 주님의 신실하심을 의지합니다. 광야에서 승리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오늘 각자의 광야를 지나는 모든 분들 위해 충만히 임하시기를 축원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